안녕하세요, 탁선장입니다. 자, 오늘 새우젓 안내 말씀 드리면서 뭐 어업이나 그리고 또 기타 젓갈 보관법이나 뭐 추가 안내 말씀 드릴게요. 예전에는 불과 한 십여 년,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음, 새우젓은 금어기 없었습니다. 새우젓이라면 안 되고 새우 금어기는 없었어요. 근데 이제 최근에 생겼는데 팔월 달부터, 팔월 달 한 달은 새우를 잡으면 안 돼요. 자, 그리고 또 하나 여기서 잠깐 안내 말씀드리면, 새우를 잡아가지고, 새우는 여러 종류가 좀 이따 말씀드릴 거예요. 우리가 새우젓을 사지 않습니까? 새우를 잡아서 배에서 잡으면은 육지로 갖고 오지 않고 직접 배에서 소금간을 합니다. 그리고 드럼통에다 넣어요. 그래갖고 그 수협으로 가져와서 경매를 하는 거예요. 아셨죠? 그리고 생새우 그 동백과 김장용 있잖아요. 그것은 이 신안 쪽은 십일월 달부터만 합니다. 그 외적으로는 무조건 그 새우는 잡으면 소금간을 해버려요. 배에서. 날이 너무 뜨거우니까 지금 갖고 오면 다 냄새 나버려. 근데 예를 들어 나는 생새우를 직접 사서 뭐 소금간 해야 되겠다 하시는 분들 계세요. 그럼 이, 이 전라도 쪽 이쪽에도 하시면 안 되고, 어? 그 강화인가 그쪽? 경기도 그쪽, 그쪽에서 하시라고. 어? 거기 직접 사갖고 하시라고. 여기다 나한테 물어보지 말고. 알, 알았지 알고. 여기는 그렇게 안 해요. 바로 앞에서 새우를 잡는 게 아니라 먼 바다에 잡기 때문에 생물로 유통할 수가 없어요. 대신 아까도 말씀드렸던 김장철에 동백할 때는 십일월 달부터 십이월 말까지는, 뭐 보편적으로 십이월 중순까지인데, 그 김장철에는 생새우를 여기서 수협에서 위판을 해가지고 전국 그 강동수산시장이나 이렇게 경매를 또 별도로 또 하고 그런 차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때 생새우는 참 사는 거예요. 그 외적으로는 다 새우 젓을 사는 겁니다. 새우젓을. 자, 새우젓을 잡는 배는 전문으로 옛날 그 대지방 얘기를 하면 안 되는데 그것은 다 이제 없어져 버리고, 일부 지금 영광에서 지금 뭐 하기도 하는데, 지금은 거의 그 새우 잡는 배는 이제 민물새우 말고 바다 새우를 전문으로 잡는 배는 닷배입니다. 제가 구십이 년도인가부터 닷배를 내가 두 척을 시작했었는데, 뭐 인사사고도 많이 나고 고생도 많이 했고, 그때 내 나이가 뭐 이제 스물한두 살밖에 아니었으니까 제가 스무 살 때부터 배를 타기 시작했거든요. 아버지 배를. 근데 그 대지만 같은 경우는 우리가 지금 여기서 이렇게 새우젓을 말씀드리기 전에 지금 안내 말씀드리는 거예요. 대지방이 아니라 미안, 닷배 같은 경우는 하루에 네 번 물을 봅니다. 물을 본다는 게 뭔 말이냐면 그물을 들어 올려서 새우를 털어내요. 어? 하루 네 번, 밀물, 하루에 밀물 두 번, 썰물 두 번인데 여섯 시간마다 정확히 말씀드리면은 다섯 시간 뭐 오십 몇 분 정도라고 얘기하시면 되는데, 이것 또한 또 말하면 말이 엄청 길어버려.
동해안, 남해안, 서해 남부, 서해 중부, 서해 북부 물때가 다 틀려. 다 틀리고 또 물, 그 밀물 썰물 그 시간도 틀려불고. 그러니까 여기서 이러면 안 되고 간단히 알게끔 하루에 밀물 썰물, 밀물 썰물 네 번이 교체를 합니다. 여섯 시간마다. 그럼 참고하십시오. 그리고 밀물은 남쪽에서 북쪽으로 흘러요. 그리고 썰물은 북쪽에서 남쪽으로 흐릅니다. 조금 물때는 음력으로, 음력으로 조금 물때는 초팔이라고 이십삼 일이 조금 물때인데, 그 조금 물때는 바닷물 흐름이 오도가도 안 하다 그런 뜻이고, 사리 물때는 이게 좀 보름씩이 바꿔져요. 물때가 두 번이잖아. 예? 여기 음력으로 한 달이, 한 달이 삼십 일이잖아요. 음력으로 십오 일이야. 조금 무심 한 물, 두 물, 세 물, 네 물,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두, 열세, 열세 물. 그 다음 또 조금 무심 한 물, 두 물, 세 물. 보름마다 바, 바뀌어 물때가. 이렇게 쭉 거쳐, 거쳐야 된다고. 그러니까 그 음력으로 그것만 알면 물때를 알아. 그리고 사리 물때에 생선을 사야 돼. 그리고 여기서 참새우를 지금, 자, 저, 참새우 새우젓을 얘기하잖아요. 새우젓은 사리 물때 작업을 하면은, 음, 이것저것 많이 섞이니까 선도가 좀, 선도가 아니라 그, 맞다. 그래도 이 우리가 말하면 이렇게 새우만 이렇게 예를 들어 참새우를 잡으면 참새우가 쭈글쭈글한 참새우만 있었는데 거기에 북새우나, 어, 독새우 끼워보면은 안 되잖아. 아무래도 좀 저, 그, 그 가격이 떨어지지. 왜 고, 고스라, 고, 막 고르지가 않기 때문에. 그러니까 고른 게 아니라 이것저것 다른 새우이 섞여 있기 때문에. 그래서 살이 물빨, 물빨이 세니까 그렇게 섞이는 거예요. 그다음 참고하십시오. 잠깐만. 물 한잔 먹고. 아이고. 자, 새우 종류는 그, 그러니까, 어, 뭐, 자연산, 뭐, 대야, 보도리, 뭐, 뭐, 뭐 그런 거 빼고, 이제 젓, 젓갈, 젓새우를 말하는 거예요. 자, 새우 종류는 빨간 북새우가 있고, 껍데기 깡깡한 저기 대떼기 새우가 있고, 또 시커먼, 응? 그 검은 있잖아. 응? 그 어떻게 될까? 까, 검정새우가 있고, 그냥 검정새우라게. 그리고 그 고개미라고 있어요. 정확히 말하면 표준어는 눈쟁이입니다. 눈쟁이가 있고, 그리고 또 참새우가 있습니다. 하얀 몸뚱아리 참새우. 참새우는 크기에 따라서 새와 오젓, 육젓으로 불리는 거예요. 이렇게 구분이 돼 있어요. 그 외에는 없어요. 알았죠? 예? 뭐 꼬치가리 새우라고 있는데 그건, 그건 일부러 잡는 게 아니라 사리빨에 물빨 세갖고 섞여갖고 나오는 거지. 억지로 잡지 않아. 영상 보면 지금 일부러 틀어놨어요. 보면 보고 이거 참고하시라고. 또 이것저것 이거, 이거 빨간 것도 북새비구만. 자, 옛날에는 옛날에 천구백팔십 년도 팔십 년대에는 눈쟁이, 즉 그러니까 소위 말하는 고개미라 해야지. 고개미는 그때는 젖을 안 담고, 어? 표준어는 눈쟁이입니다. 근데 그것도 눈쟁이도 눈깔만 살려갖고 그 모가지가 약간해. 아주 뭐, 뭐 우리 그 새아보다 더 작단께 요만해갖고, 근데 그게 무쳐갖고 바로 먹어야 되는데 얼마 안 있잖아. 그러면은 뭐 한 젓 담아갖고 한, 한 달은 놔둬보자. 그러면 다 물대어버려.
어? 근데 그래도 원래 그건 젓갈 담는 게 아니고 옛날에 팔십 년대는 말려서 사료로 썼어요. 어? 길에다가 쫙 말렸다니까. 고개, 그, 그 고개미를. 납작간일 때 말렸다고. 그 밑에다가 그 저기 그 저, 저, 그, 그 밭에다가, 어? 밭에다가 그, 그 그물 깔아 거기다 쫙 깔아갖고 선착장에서 막 그랬단께. 근데 지금은 그렇게 고생들 안 합니다. 그리고 안 잡아버려요. 그게 언제 잡히냐면은 지금 잡, 그 한여름에 잡힌 게 아니라 그 겨울에 있잖아. 일월달, 이월달, 삼월달, 십이월, 십이, 그러니까 일월, 이월달, 일, 이월달에 제일 많이 잡혀. 그건 추울 때 많이 잡히거든. 왜, 뭐, 뭐에 많이 잡냐면, 우리 그, 저기, 뭐, 장어 새끼 있잖아요. 장어 새끼, 그, 저기, 아, 그, 또 갑자기 생각나는 안 나네. 그, 장어 새끼, 아, 시라시. 장어 새끼가 이쑤시개 같이 생겼어요. 근데 시라시 잡을 때, 그때 고개미가 많이 잡힙니다. 표준어는 눈쟁이라고 해요. 근데 그건 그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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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떤 사람들은 뭐 새화라 하고 그 무쳐 먹어. 겨울에, 한겨울에 맛있어. 무쳐 먹으면. 근데 바로 안 먹고 며칠 놔두면 죽대버려. 몸에 얇겠지. 근데 그걸 갖다가 일반 전문 어떤 사람들은 뭐 새화라고 팔고 막 그러는데 그건 아주 잘못된 겁니다. 아, 새화는 참새우, 작은 새우를 새화라고 하는 거지 뭐 무턱대고 새화라 하는 거 아니에요. 그다음에 이제 고개미라고 있고, 그리고 또 지금 빨간 북새우가 있어요. 빨간 북새우 같은 경우는 몸뚱이가 빨간데 씨알이 커요. 내 새끼손가락 아주 큰 것도 요만해 크고 또 작은 것도 있고. 근데 겨울에는 통발어선이 장어 통, 통발에는 두 가지가 있어요. 장어 통발하고 꽃게 통발이랑 두 가지가 있거든요. 근데 그 꽃게 통발식으로 이렇게 넣어놓는단 말이야. 코 작은 걸로. 그러면 거기에 장어도 들어가고, 그러니까 장어 통발은 껍데기 시커멓고 플라스틱으로 이렇게 생겼어, 길게 생겼어. 근데 그 꽃게 통발이나 일반 통발은 그 처, 이게 그물로 망으로 해갖고 동그랗게 생겼단께. 이리고 뭐 영상 그냥 보여줄게. 동그랗게 생겼다고. 근데 거기에 북새비가 같이 들어가요. 어? 근데 그것을 빼갖고 어쭈고 유통을 하냐면은 우리 그 낚시하는 주낙 있잖아. 주낙 이까버렸어. 딱 낚시에다 살짝 끼워갖고. 어? 그리고 그 외쪽으로는 그 새우젓 잡으면은 배에서 잡으면 다 소금간 해갖고 북새우 젓으로 만들어 버립니다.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드럼, 드럼으로 뻘게 그것은. 그래서 김장 때 주로 많이 쓰고요. 자, 그 다음에 대떼기라고 있어요. 지금은 참새우가 이렇게 손님들이 이렇게 좀 좋아하잖아요. 근데 옛날에는 참새우는 알아주도 안 했어. 음, 구십 년도, 뭐 팔십 년도, 구십 년도. 왜냐면 대떼기가 훨씬, 훨씬 달, 달짝지근해. 지금 보시는 거, 이 영상을 보여주면 엄청, 그러니까, 그리고 우게는 살아있어. 다다다다다 해갖고 털어 막. 어? 날이 추운 게. 겨울에. 겨울에만이요. 여름에는 안 그러고, 여름에는 뒤져버리지. 그러니까 그놈 갖다 손관해갖고 넣어버리지. 그러니까 그런 차이가 있고, 달짝지근한데 가격이 싸.
그래 비싸고, 김장 때도 옛날에는 그랬었는데 뭐 지금은 물론 많이 잡히지도 않지만 지금은 주로 그 참새우 있잖아요. 부드러운 참새우로 김장을 많이 하시더라고. 뭐, 뭐 그래 바뀌었어요 지금 이 많이. 그리고 이제 대떼기 끝났고, 그 참새우 같은 경우는 몸이 하얗고 부드러워요 살이. 어? 근데 아주 작은 것을 새와라고, 오월달에 잡는 것을 오젓이라고, 뭐 저 육젓이라 잡는 것을 육젓이라게. 이것은 육젓은 담가 손발한 것을 젓이라 하는 거고, 말 그대로 오젓은 씨알이 어느 정도 요만큼 크고 더 큰 것들은 육젓이라 해요. 근데 이것은 크기 구분이 정확하게 정해져 있지가 않습니다. 에프엠대로 말한다면 삼 점 삼 센티미터가 돼야지 육젓이라 했거든, 옛날에 나 쬐깐했을 때는. 근데 지금은 너도 나도 다 육젓이라 해. 예? 오젓이 뭔지 모르고 육젓이 뭔지도 없고 그냥 자기 마음이요. 아, 이제 아무튼 그런 상황이에요. 기준이 없어요. 어? 근데 잡힐 때 오젓 크기가 잡히는 것이 오월달이고, 여, 유월, 유월, 육젓 잡히는 크기가 육젓인데 양력보다는 음력입니다. 양력은 너무 빨라. 음력으로 약간 좀 완전 음력보다는 살짝 빨, 빨리 잡아야 되는데, 그, 그 차이가 있으니까 육젓은 주로 칠월달에 사시는 게 좋아요. 오젓은 유월달에 사는 게 좋습니다. 오월달에 오젓이 바로 나오진 않아. 그러니까 젓이 나오는 게 아니야. 그 크기에 오젓과 육젓이 나오면은 손관을 한 것이 젓이지. 아시죠? 자, 그리고 일반 젓갈은 우리가 이 년, 삼 년 숙성을 시켜서 먹잖아요. 그래야 맛있잖아. 어? 막 그 그늘에 넣어갖고 냉장고에 넣어놔보면, 일반 젓갈 넣어놔보면 한 오 년 있다 먹어야 돼. 오, 육 년 있다가 숙성이 안 돼, 그게. 그러니까 햇빛에 놔두지 않고 그늘에 놔둔단 말이야. 근데 새우젓은 내가 지금 이거 보시면은 새우젓은 밭, 저, 젓갈 담자마자 바로 먹는 겁니다. 어? 무쳐서도 먹고 좀 건져갖고 짜 손으로 해가 쭉 짜갖고 참기름 넣고 야채 좀 썰어 넣고 마늘 살짝 다져갖고 넣고 그걸 무쳐서 먹는 거예요. 그리고 나머지는 뭐, 어, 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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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국에다도 넣고 된장국에다도 넣고 또 무시 그거 저 어디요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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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삼겹살 같은 데도 갖다 먹을 때도 먹고 그러잖아. 오젓하고 육젓은 그렇게 하시고, 김장용으로는 그럴 때는 돈 아깝게 김장용에는 쓰지 말고 북새우를 쓰세요. 북새우를. 어? 북새우하고 추젓, 새야, 짝가는 거 있잖아. 참새우 작은 것을 새야라 했어요. 참새우 중간 크기를 오젓이라 하고 참새우 아주 큰 것을 육젓이라 한다고 제가 말씀드렸어요. 자, 그렇게 하고 이것은 그 뭐지 그 보관을 냉동 보관을 하는 게 좋아요. 어떤 사람들 보면은 실질적으로 이거 뭐 숙성되고 더 맛있다고 하는데, 이 젓갈이 숙성되면 맛있지, 새우도 숙성되면 뭐 먹을만 하죠. 국물도 눌눌해 갖고 하죠. 근데 나중에 냄새나. 어? 한 이, 삼 년 뒀다가 한번 먹어보시오. 약간 좀 뭐랄까 좀 해금내 난다고 해야 되나? 좀 텁텁한 냄새가 난다고. 맛도 그러고. 그래서 새우젓은 무조건 빨리 먹어야 돼. 적어도 냉장고에 냉동실에 넣어놓고 이 년 이내에는 드시라고.
쉽게 말해서 봐봐. 어? 일반 젓갈은 숙성시켜갖고 이, 삼 년에 숙성시켜서 먹으려고 밖에 그늘에 놔두고 숙성시킨 뒤 새우젓도 밖에다 내놔봐봐. 어? 그러면 그 숙성돼갖고 있어. 그러면 그만큼 빨리 좀, 좀 뭐랄까 맛이 떨어진다니까. 그래서 냉동 보관하면은 그만큼 숙성이 늦게 되기 때문에 새우젓은 그래서 더 그, 그 맛을 계속 느낄 수가 있는 거예요. 내가 임자가 전장포 놈이요. 그 뒤에 토굴이 새우젓 굴이 네 개가 있어. 네 개, 백 미터짜리가. 그럼 거기다 넣어놓고, 어? 새우젓을 뭐, 뭐 이 년, 삼 년씩 넣어놓고 팔아. 나중에 꺼내봐봐. 누래갖고 불 보기 싫은디. 자, 그, 그냥 됐고. 자, 여기서 서, 새우젓을 저기 가끔 이렇게 염장 직접 소금간을 하신다는 분이 계셔. 자, 그것도 가르쳐 줄게요. 자, 예, 예를 들어 소금을 저기 십 킬로그램로 소금을 그 젓을 담잖아요. 그러면 소금을 어, 어디 보자, 한 삼 킬로그램만 넣어요. 삼 킬로그램도 안 되긴 넣어 원래. 그러니까 넣어갖고 그냥 살살살해. 예? 갖고 담아. 담고 나서 뭐가 중요하냐면 소금 많이 넣고 죽게 죽게. 물론 어느 살짝 맞으면 너무 많이 넣으면 안 돼. 대신에 뭐 어떤 게 중요하냐면은 다른 젓갈은 순수하게 소금과 젓갈만 섞어갖고 저기 젓갈을 담지 않습니까? 어? 근데 소금은 소금물을 소금을 새우젓은 소금물을 별도로 만들어서 한쪽 귀퉁이에 넣어줘야 됩니다. 소금물이 올라오게끔. 왜, 왜 그러냐면은 새우는 째까내갖고 국물이 몸뚱아리에서 안 나와. 보면 알겠지? 일반 젓갈은 갈치나 참조기나 황석어나 이런 뭐 젓갈들은 몸뚱아리에서 국물이 나오니까 물 넣으면 안 돼. 난 내가 냄새 비린내 맛이 좀 떨어지니까 물론 민물로 씻어줘도 말아 하잖아. 예? 근데 이 새우는 몸뚱아리 이러고 짝짝하게 생겨갖고 몸뚱아리 국물이 안 나온다니까. 그래서 새우젓 그 소금 물을 타서 넣어주는 거야. 그러니까 소금물을 무조건 타, 아무 데나 타도 돼. 근데 다 다라에다가 그 그릇에다가 소금을 많이 넣고 물을 넣어갖고 아주 한 오 분 십 분 정도 계속 감아 섞어줘. 안 녹을 때까지 그 물이 완전히 소금물이. 그러면 소금 막아도 소금이 다 안 녹아. 어느 정도 지가 많이 녹은 상태면은 그러니까 조금만 가다가 바로 넣으면 안 되고 소금을 이빠이 계속 한 오 분 십 분 가까이 젖으란게 라고 국물만 쪼르륵 쪼르륵 따르고 쪼르륵 따라서 넣는 것이요. 알았지라? 그게 그렇게 소금간을 하는 거예요, 새우젓은. 보자. 아이고, 말하다 보니까 아주 복잡해 보네. 자, 세비 안내는 드렸지라. 예. 아, 그리고 그, 그, 저, 소금물, 그러니까 새우, 젓이, 뭐, 저, 젓이 됐던, 뭐 일반 젓이 됐던, 국물이 무조건 위에 올라와 있어야 돼요. 안 그러면 곰팡이 끼어버려. 제가 항상 말씀드렸죠. 저 모든 젓갈은 국물이 우로 올라와야 됩니다.
어? 일반 젓갈은 이 소금간 해갖고 놔두면 이게 줄어들고, 왜냐면 그 일반 생선이 이렇게 굽잖아. 예를 들어 이렇게 뭐, 뭐 일반 뭐 참조기가 됐든 뭐 황석어가 됐든 깡다리가 됐든 뭐 갈치가 됐든 굽잖아요. 그러면 소금을 뿌려놓으면 이게 소금이 납작해져. 점점 좀 고기가 작아진단 말이야. 그래갖고 주저앉어. 그러면서 국물이 올라와. 그러니까 눌러주고 눌러주고 하면 국물이 올라오면은 위에 묶어갖고 위에 두 파고 옮겨놓잖아. 근데 새우젓은 안 돼. 아까도 말했듯이 국물이 몸뚱아리에서 무시 국물이 안 나온다니까. 그러니까 새우젓은 처음에 그 할 때 소금을 해갖고 소금을 위로 올려주는 거예요. 위에까지. 알았지라. 그리고 앞전에도 항상 말씀드렸지만은 새우젓을 내가 샀어. 뭐 나뿐만 아니라 다른 데서 샀어. 샀는데 껍데기를 딱 본 게 새우젓이 겁내 깨끗해 버려 아주. 그건 아니요. 응? 봐봐. 그것은 음, 너무 이게 뭐 솔직히 말하면 뭐 불량한 짓거리지. 응? 봐봐. 국물을 새우젓 국물이 말, 맑지가 않아요. 어? 맑을 수가 없어. 어? 누리끼게 왜 소금간에 그대로 일부러 그런 게 아니라 소금 물에서 새우에서도 아무리 국물이 아니면 몸뚱아리 물이 조금 기름 나오지 지 몸에서. 왜냐면 이런 새우가 소금간 해놓으면 좀 자, 줄어드는데 그러지 않습니까? 그러면 약간 좀 텁텁하다니까. 근데 그놈을 그 국물을 안 넣고, 어? 새우젓 국물을 지금 영상 보시면은 어쩌요? 국물 누, 누리끼게 텁텁해. 이거 이틀밖에 안 됐어. 저 담아갖고 이, 삼 일밖에 안 된 거라고. 그러면 우리 식구들한테 우리가 소분해 가면은, 에? 어쩌겠어. 똑같아야 된디. 어떤 거 보면 껍데기 보면 깨끗하다는 게 아니고 소금이, 이렇게 새우가. 그것은 그 국물을, 지, 지 국물을 넣은 것이 아니라 순수하고 좀 전에 말했던 거 우리 새우젓 담을 때 그 소금 넣어갖고 막 해갖고 분다, 국물 분다 했지. 그 국물, 그 국물을 넣어보는 게 새우가 깨끗해 보여. 더 맛있어 보인다고. 근데 맛은 더 없어. 이거 장사하는 그, 아무튼 알고 계셔야 돼. 뭔 말인지 알았지? 잠깐만요. 아따 어쩌면 못한데. 어, 겁내 더 하은 거예요. 아따, 그럼 내가 이것저것 얘기하려 했는데 적어놓을 텐데 안 적어놓고 그냥 내가 생각난 대로, 잠깐만요. 생각난 대로 얘기하려 했더만. 자, 새우젓 국물 젓갈 담고 무두고. 음.
음. 자, 그리고 지금 그 생선 경매하는 모습을 잠깐 볼까요? 새우젓 경매. 새우젓 경매, 그 좋은 새우는 빨간 대가 두 개씩 꽂고요. 그리고 그 다음에 빨간 대 한 개, 그 다음에 노란색 대, 흰색 대 이런 식으로 이 어느 구분선이 있습니다. 그 점 참고하시고. 자, 그런데 여기 보시면은 한 도라미에 똑같은 대가 두 개 막 이렇게 똑같은 게 꼽아져 있잖아요. 근데 약간 솔직히 말해 정확히 말하면은 크기가 좀 차이가 납니다. 근데 아주 심하지 않기 때문에 거의 그 좀 저기 그 같은 그 대를 꼽아서 경매하는 거예요. 그리고 추젓은 가을에 나와요. 봄에 잡히는 거 아니요. 그리고 육젓하고 오젓하고 육젓도 마찬가지로, 어? 그때만 나와요. 그 외에는 안 나와요. 그 점도 참고하시고요. 아, 동백가 얘기는 했어 내가. 아이고 나 까먹어버렸어. 뭔 말인지 모르겠네. 아, 대급박이 멍청이갖고 생각이 안 났나게. 엄매 엄청 오래 얘기했구만. 푹 주무십시오. 내일은 또 광복절이라 저도 놀고 모레 뵙겠습니다. 안녕히 주무세요.